오늘 본문 앞부분을 보게 되면 한 번은 예수님께서 거라사인 지방에 가셔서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군대 귀신 들렸다는 것은 많은 귀신들의 지배하에 있는 사람을 고쳐주셨다는 것입니다. 귀신이 하나가 한 사람 속에 들어가도 인생이 비참하게 되는데 이 사람에게는 많은 귀신들이 들어가서 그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 인생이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만나서 귀신들을 쫓아내 주셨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께 함께 하겠다고 부탁을 했습니다. 주님, 이제부터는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집으로 돌아가 네 가족에게 알리라. 가정 식구들을 구원하는 통로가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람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를 원했지만 주님께서 그에게 하시는 말씀은 너 먼저 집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주께서 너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신 것을 가정 식구들에게 말함으로 그들을 구원으로 이끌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무엇보다 먼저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는 장소는 가정입니다. 많은 장소들이 있겠지만 그리고 있는 그곳에서 우리 모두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 되어야 하지만 무엇보다 먼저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는 곳이 있다면 그곳은 바로 내가 속한 가정입니다. 모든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도록 완전한 구원을 힘쓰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가정 구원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구원하신 목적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아브라함을 특별히 선택하시고 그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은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기 권속이라는 말은 가정, 가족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가족들로 하여금 의와 공도를 행하는 완전한 가정 구원과 그리고 자녀들에게 온전한 믿음 계승을 이루어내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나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을 믿으면 내 믿음을 따라서 가족들이 자동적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개인적입니다. 삼, 사대를 걸쳐서 예수 믿는 가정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말씀은 이런 뜻입니다. 가정에서 어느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 사람의 기도와 섬김의 삶을 통해 모든 가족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약속의 말씀과 그리고 성도들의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구원 사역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결론 내린 것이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하나님께서는 한 가정을 구원하시려고 그 가정에 속한 한 사람을 먼저 예수 믿어 구원받게 하십니다. 저희 가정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초등학교에 이를 때까지도 아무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형이 초등학교 오 학년 때에 서울로 전학을 가게 되었고, 서울에 있는 그 집의 인근에 있는 교회를 나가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형의 영향 때문에 둘째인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그리고 셋째, 넷째, 다섯째, 오남매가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부모님들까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지금 저희 가정의 오남매가 어떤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지를 보게 되면 저희 가정의 믿음의 초석을 놓았던 형은 교회 장로가 되었습니다. 둘째인 저는 목사가 되었고, 셋째인 여동생은 신실한 믿음의 집사가 되었고, 넷째인 여동생은 목사 사모가 되었고, 막내인 다섯째 남동생은 교회에서 집사 직분을 받았고, 재수 씨는 여전도로서로서 주어진 일을 감당하는 교역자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일입니다. 아무도 예수 안 믿는 가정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의 한 사람, 형을 먼저 선택을 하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형을 통해서, 형의 기도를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 구원받게 하시더니 전 가족이 구원받는 완전한 가정 구원이 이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정 구원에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한 사람을 구원하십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무도 믿지 않고 여러분만 예수 믿는다고 하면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여러분의 섬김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고 끝까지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만 예수님 믿습니다. 사명이 있는 거예요. 나 한 사람을 하나님이 특별히 구원하신 것은 가정 구원하려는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원 속에 가정 구원의 사명이 주어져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서 완전한 가정 구원을 이루기까지 힘쓰는 이런 믿음의 걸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한 가지, 저희 가정이 완전한 가정 구원이 이루어지기까지 그 과정 속에서 지금도 제 마음에 있는 아쉬움이 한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잠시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구원 문제를 확인하지 못한 것입니다. 어머니 경우에는 평소에 가끔 구원의 문제에 관해서 확인을 하였고 돌아가시기 전에도 제가 확인했습니다. 어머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머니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까? 분명히 믿는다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경우는 그렇게 못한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 아버지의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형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서울로 전학 가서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아버지가 둘째 아들에게 많은 관심을 가져서 학교에서 바지바람을 일으키면서까지 굉장히 많이 나름대로 키워주셨는데, 아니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신학대학을 간다고 하니 아버지가 생각한 것과는 너무 다른 길로 가려고 하니, 그때는 아직 믿지 않으셨거든요.
그러니 아버지 마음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런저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아버지와의 거리감이 조금 있어서요. 그래서 제가 다가가서 이 구원의 문제를 확인하려고 하는 것을 차일피일 미루게 된 것입니다. 믿음에 대한 확인이 있어야 되겠는데 지금은 안 되는 것 같고, 이렇게 차일피일 미루다가 어느 날 아버님이 뇌출혈로 쓰러지셨습니다. 서울 병원에서 수술을 했지만 깨어나지 못하시고 한 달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구원의 믿음을 확인할 기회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동생이 제게 말하기를 내가 확인을 했는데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다. 그것이 위로가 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제 입장에서는 제가 한번 확인해 보았어야 되는 것인데, 그래서 지금도 일말의 불안, 불안감이 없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가정의 부모님에게는 예수님을 믿는 분명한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다면 그 살아계신 부모님이 정말 예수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 믿어서 영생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동안 마음으로 섬기고 물질로 섬기고 자주 찾아뵙기도 하고 잘하는 일이죠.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하셨고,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는 부모를 잘 공경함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일시적입니다. 이 땅에서 끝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게 하는 것은 금생과 내생의 복을 받으시게 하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니 그보다 큰 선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구원 문제 확인하십시오. 여러분의 부모님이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거나 아니면 교회는 나오시기는 하는데 진짜 믿음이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불확실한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이 직접 한번 확인하는 중에 복음을 전하든지, 그것이 쉽지 않다면 여러분을 담당하고 있는 교역자들에게 부탁하십시오. 오셔서 우리 부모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좀 전해주시고 영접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교역자들이 기쁨으로 가게 될 것이고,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경우들이 우리 교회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완전한 가정 구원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완전한 가정 구원이라는 말은 모든 가정 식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런데 그 믿음이 불확실한 것이 아니고 분명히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기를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는, 이게 완전한 가정 구원이거든요. 이런 완전한 가정 구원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는 내 믿음이 분명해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내 믿음이 분명해야 한다. 가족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완전한 가정 구원을 이루려고 하면 제일 먼저 내 믿음이 분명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절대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저희 가정의 경우를 보게 되면은 형도 저도 예수님을 믿고 나서 고등학교 어린 나이에서도 분명한 믿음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에 있었던 일입니다. 한 번은 집에서 할아버지 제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예수 믿기 전까지는 제사를 지내는 데 참여했지만 예수님을 믿고 나서 교회에서 말씀을 들으니 예수 믿는 사람은 제사에 참여할 수 없다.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할아버지 제삿날 아침에 밥을 먹고 나서는 제가 제사 안 지내려고 뒷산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산에 올라가 보니까 형이 먼저 와서 성경책을 읽고 있는 것입니다. 그 형과 제가 둘이 앉아가지고 성경책도 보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오전 시간을 다 보내고 열두 시가 지나서 이제는 제사가 끝났겠지 하고서 둘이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에게 혼날 각오를 하고 행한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형과 저를 부르시더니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이 예수 믿어서 제사를 지내지 않는다고 하니 나 혼자 무슨 재미로 제사를 지내겠느냐? 이제부터 우리 집안의 제사 지내지 않겠다. 아멘. 그래서 제사 문제가 해결되어진 것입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 되려면 내 믿음이 분명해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그 믿음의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섬기고, 한쪽 발은 하나님께 두고 한쪽 발은 세상에 두고 유익을 따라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된다면 가정 안에서 신앙의 영향력을 끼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온 가정 식구들, 부모, 배우자, 자녀들 모두 예수님을 믿는 완전한 가정 구원을 이루기 원하신다면 내 믿음을 분명히 하십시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사랑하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분명한 믿음이 능력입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능력이 어디서 오는가 하면 분명한 믿음이에요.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을 구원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예수님 믿은 후에 내 모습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웃을 전도할 때에는 내가 변화되지 않아도 말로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간혹 보게 되면은 예수님 믿으면서도 아직까지 생활이 좀 엉망인데 다른 사람에게 전도해서 이렇게 교회로 데리고 오는 경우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잘하는 거예요. 어쨌든 이웃에게 복음을 전해서 많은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가정 식구들을 구원하는 것은 말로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가정 식구들은 알거든요. 내가 누군지 어떤 행실을 하고 있는지. 아니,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데 변화된 것이 없어요. 그러면은 가정 식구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무슨 관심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예수 믿는 아내가 믿지 않는 남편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반절을 주목해 보십시오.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말이 아니고 행실이 중요합니다. 간혹 끊임없이 남편에게 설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면 가정의 기독교 방송을 틀어놓고는 어찌하든지 남편에게 듣게 만들려고 하루 종일 틀어놓는 경우가 있겠죠. 물론 그 마음의 생각은 칭찬할 만하겠지만 자칫 위험성이 있어요. 남편이 가정에서, 회사에서 퇴근해서 가정에 돌아오게 될 때에 밖으로 빙빙 돌게 만들 수도 있을 것이고요.
남편이 하도 괴롭히니까는 예수 믿지 말라고 핍박을 하니까는 이렇게 말하는 아내들 있죠. 아이고 저 사탄. 아, 물론 이해는 합니다. 너무 괴롭히니까 그렇게 괴롭히는 것이 뒤에서 사탄이 하는 것이구나 이해는 할 수 있지만 이런 말은요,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예수 믿고 나서 나의 삶이 얼마나 변화되었는지 그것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어떤 부인이 남편을 구원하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했다고 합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성경 지식을 총동원해 가지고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 남편에게 설명하고 또 설명을 했지만 남편의 마음은 냉담하기만 했습니다. 부인은 너무 안타까워서 목사님을 찾아가서 상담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해보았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남편의 마음이 돌아서지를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좋겠습니까? 하소연을 다 들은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인, 이제부터는 남편에게 하나님에 관하여 말하는 시간을 줄이고 남편에 관하여 하나님께 말하는 시간을 더 늘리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설교하는 시간을 줄이고 자꾸 말해서 설교하는 것, 물론 그럴 필요도 있겠지만 그것을 좀 줄이고 이제는 가족들을 대하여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하나님께 가족들에 대해서 더 말하는 시간을 늘리는 삶이 되십시오. 그리고 변화된 모습으로 다가가게 되면 성령이 역사하시게 될 때에 구원의 놀라운 일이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인내로 선한 행실을 계속해야 합니다. 가정을 구원하려고 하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변화된 모습을 한두 번 보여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가정 식구들은요, 이게 잘 안 변합니다. 이웃은 이런저런 얘기하면은 한번 가볼까 그래서 나오기도 하는데요, 가정 식구들은 뭐 온갖 얘기를 막 해도 잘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속을 북북 긁기도 하죠. 속상합니다. 자존심 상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참고 또 참으며 변함없이 선한 행실을 계속해야 합니다. 혹 참고 참다가 더 이상 나는 참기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 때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누구의 도우심을 구하라고요? 성령의 도우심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안 돼. 내 남편은 안 돼. 내 자녀는 안 돼.
참고 참고 행하다가 안 되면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포기하면 구원은 어떻게 될 겁니까? 사랑하는 가족들을 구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면 전도하겠죠. 사랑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복음을 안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끝까지 인내함으로 선한 일을 계속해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참고 또 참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버럭 화를 내는 경우도 있어요. 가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화내는 순간 지금까지 참았던 것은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분당에서 사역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교회에서 충성하는 집사님 부부, 남편도 아내도 참 충성하는 분들이십니다. 그분의 가정에 심방을 갔더니 남편이 예수님을 믿게 된 동기가 무엇인지를 설명을 합니다. 아내는 교회 나와서 예수님을 믿었는데 남편은 술을 너무 좋아해가지고는 교회 나오지 않고 술만 마시면 아내를 핍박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아내가 교회 가는 것을 그냥 허락하고 아무 말이 없었는데 술만 마시면 교회 가지 못하게 하고 핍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집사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남편을 잘 섬겼습니다. 남편이 술 주정을 부려도 참고 또 참으면서 남편에 관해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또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술에 취해가지고는 아내를 핍박한 후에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꿈을 꾸게 되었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나타나서는 손에 들고 있던 지팡이를 들더니 이 남편의 머리를 딱 때리면서 너 이제 아내 그만 좀 속썩여라. 놀래가지고 잠에서 깨어났는데요, 그 맞은 곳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 다음 주일에 아내와 함께 교회 나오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안수 집사가 되었고 그 집사님은 권사님이 되었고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남편이 핍박해도 참고 인내하며 남편을 잘 섬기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참고 또 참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면 약속하셔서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반드시 그 눈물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지금 하나님을 떠나서 마음대로 살고 있다면 그냥 놓아둘 수 없죠. 아이고 목사님, 자녀의 문제는 종교의 자유가 아닌가요? 아니, 지금 자녀가 지옥불로 걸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그런 말 할 수가 있겠습니까? 눈물 흘려 기도해야 되죠. 그리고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약속하셨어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면 반드시 때가 돼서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선한 영향력 가정에서부터 시작하십시오. 그래서 완전한 가정 구원과 가정 천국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